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르마체인 코인 좀 말씀을 드릴 건데, 피르마체인 코인 요즘 관심 바뀌죠? 근데 지금 밑에서 서서히 불기둥 쏘기 직전에 그런 밑작업을 끝내고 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피르마체인 꼭 관심 가져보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피르마체인 코인 준비했습니다. 자, 피르마체인 코인 보시면 지금 자리는 매물대가 가장 두터운 POC 라인에서 상당 시간 머물고 있고, 자, 이 POC 라인에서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가격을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큰 폭으로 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들어 올린 이후에 이 단기 장세에서는 관심이 좀 사그라들고 있는 모습이지만, 자, 이 피르마체인이 앞에 들어올린 이 상승분에 대한 물량 수렴을, 매물대 수렴을 거의 끝내가고 있고 52.5원에 가장 두터운 매물대를 만들어 놨는데 오늘 저항 맞고 좀 떨어지기는 했지만 이 54.98원, 자, 55원짜리 넘어가게 되면 피르마체인 코인 매물대가 엄청나게 얇은 플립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지금 구간은 매수벽이 강하게 쌓여 있는 구간이고, 자, 여기서 추세만 받쳐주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지속적으로 터트려 줄 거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일 뿐만 아니라 하락이 나오면 받쳐주는 매물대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꼬꾸라지는 리스크를 상당히 감소하시면서 들어갈 수 있는 안정적인 구간이 되겠고요. 자, 이 안정적인 지금의 구간에서 매수 타점 가져가신다면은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가시면 될지, 그리고 꿀매수 타점 자리 가격 얼마인지, 자, 이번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뭐 다음에 알려드리겠다, 알려드렸다 이런 거 아니고요. 이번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 중인 이 시간이 무의미하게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돈 버시는데 도움이 되는, 자, 돈을 벌어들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영상 열심히 차트 분석해가지고 촬영하고 있고요. 영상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돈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매일매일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고 결과로 증명을 좀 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도 역시 8시 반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를 해드렸죠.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시켜주고 계좌 복구를 넘어서 수익 전환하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돈을 벌어다 줄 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오늘 8시 반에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해드린 코인은 바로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이었죠.
제가 말씀드린 시점 87.7원에 매수 구간 90원 이하의 매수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목표가는 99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85.9원 손절가까지 정확하게 세팅을 해드렸고요. 자, 보시면 POC 라인 뚫어주면서 상승 추세 주고 있다. 매수벽 쌓여있는 구간이라 오늘 강한 상승을 보여줄 걸로 예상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목표가는 현재가 기준으로 약 13% 부근 수익 마감 보겠다라고 정확하게 8시 반에 문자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이 오늘 고가 104원까지 찍어주면서 104.7원까지 찍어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99원을 지나서 추가적인 상승을 더 가져가는 overshooting이 좀 나왔는데, 자, 그만큼 매수벽이 강하게 쌓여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추세 받쳐주니까 빠르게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오늘 관점 공유 드린 바로 당일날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께 13% 말씀드린 수익 정확하게 달성을 해줬죠. 99원을 뛰어넘는 상승 나왔지만 99원 자리에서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좀 안정적으로 확실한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목표가 99원 잡아드렸고 정확하게 달성을 해줬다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수익 지난 영상 못 보셨거나 망설이다가 놓치셨다라고 하면은 뭐 지난 얘기, 남 얘기일 수 있겠지만 지금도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내일, 내일 모레 매일매일 다가올 수익은 계속해서 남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고요. 앞으로도 매일 찾아올 이 수익, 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오전 8시 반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업로드하는 영상에 매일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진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미친 듯이 수익 보여드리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뭐 받는 거 없고요. 요구 드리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매일매일 제가 문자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어가시는데 도움 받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격려 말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미 지나간 거 의미 없고 이번 달만 보여드리면 10월 2일 약 9% 수익, 그리고 10월 3일 약 14%, 10월 4일 약 16%, 10월 5일 약 7%, 10월 6일 약 20%, 10월 7일 약 6%, 10월 8일 약 20%, 10월 9일 약 4%, 10월 10일 약 10%. 정말 수익률 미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매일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관점 공유 이렇게 매일 드리고 있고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적중률 보여주고 있을 때, 자, 빨 살아있을 때 빨리 이용하세요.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 모두 원하시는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오전 8시 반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업로드하는 영상에 매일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프로 오늘의 픽 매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로 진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미친 듯이 수익 보여드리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뭐 받는 거 없고요. 요구 드리는 거 없습니다. 무료로 매일매일 제가 문자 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이렇게 돈 벌어가시는데 도움 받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많은 격려 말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자, 이렇게 관점 공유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영상 촬영 중인 현재 시간 10월 16일 10시 50분 지나가고 있고, 피르마체인 코인은 지금 매물대 상단바 자리를 향해서 강하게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물량 소화할 만큼 소화해 주면서 골든 크로스 치고, 자, 수렴 구간이죠. 지금 현재 구간은 수렴 구간이고, 이제 어떤 모습 보여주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발산하면서 상승 시작을 하게 될 건데, 피르마체인 코인이 이런 상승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면 다음 제대로 된 매물대 나타나는 자리가 여러분 72원 구간입니다. 지금 상승 추세 바탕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질 구간이기 때문에 이 72원까지 순식간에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고, 지금 구간으로부터 72원까지 상승을 보여주게 되면 여러분 30%가 넘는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피르마체인 코인 꼭 관심 가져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 추세 줬을 때 목표가는 71원, 자, 여기 자리까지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투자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 뭐 시드가 좀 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코인이라는 게 사실 소액으로 인생 역전 한방 대박 노려보고 싶은 분들이 많이 처음에 접근을 하셨을 텐데, 정말 많은 분들, 자, 모두가 원하고 있지만 이걸 이뤄내는 게 쉽진 않죠. 하지만 이게 신기루의 불가능의 영역이냐라고 한다면 또 그렇진 않습니다. 자, 올해 5월 달에 보시면요. 특정 페페 초기 구매자가 누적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462달러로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총 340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자, 462달러면은 지금 환율 기준으로 61만 700원 정도 되는데요. 462달러로 7369배 수익을 올리면서 340만 4,478달러를 만들었다고 하죠. 자, 340만 4천 달러면은 지금 현재 환율 기준으로 45억을 만드는 겁니다. 자, 단돈 61만 원 가지고 여러분 인생 역전 이런 거 진짜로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다. 이거 먼 미래 얘기가 아니고요. 바로 올해 5월 달에 올라온 기사였죠. 자, 그리고 특정 트레이더는 이 페페를 가지고 장기 투자해서 약 96만 배 수익을 올렸다. 1000%뭐 10,000%가 아니고요. 수익 자체가 96만 배, 83달러로 7,940만 달러를 만들었다. 이것도 역시 올해 5월 달에 올라온 기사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놓지 못하고 이 코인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뭡니까? 바로 코인이 아직도 이런 수익을 우리에게 올려줄 수 있다라는 기대감인데, 자, 그렇다면 모든 코인이 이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큰 돈 넣으시는 게 아니라 소액 가지고 계좌 역전을 노려보실 수 있는 섹터가 바로 밈코인 섹터다라는 거고요. 이 밈코인 중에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런 것들은 이미 시총을 보시면 엄청나게 큰 폭으로 상승을 해 있는 상황이고, 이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시총이 될 것이다 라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밈코인은 말 그대로 시총이 작은 그런 코인들 중에 강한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을 선정을 해야겠죠. 자, 여러분들은 대표적으로 뭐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 정도만 알고 계시겠지만 밈코인 시장이 굉장히 생각하시는 것보다 큽니다. 정말 무수하게 많은 코인들이 존재하고 생겨나고 있지만 소리 소문 없이 뭐 없어지는 코인들도 많겠죠. 그런데 이 중에서 정말 소액을 가지고 우리 계좌를 역전시켜줄 코인이 숨어 있다라는 거고요. 저는 이 중에서 대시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가장 큰 코인 하나를 선정했습니다. 자, 근데 대시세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고 해서 1,000만 원, 억, 10억 이렇게 투자하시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자, 단돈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부담 없이 매수해 보시면 리스크는 굉장히 적으면서도 제대로 한번 대시세 보여주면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따뜻한 계좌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자, 그런 코인을 제가 선정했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8117-4980, 자, 이 번호로 문자 역전, 자, 계좌 역전 한번 가보자, 뭐 그런 뜻으로 문자 역전 이렇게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이 뭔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내일 당장 이런 대시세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장기 투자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드 비중 담지 마시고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리스크 적으면서 미친 폭발력, 자, 대시세를 보여주게 된다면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가장 최근에 페페가 이런 96만 배 이런 수익을 보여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해보자 자, 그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커 보이는 코인, 자, 요거 관심 있으시다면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역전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이 뭔지 문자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많은 분들이 소액 참여하셔서 계좌 역전하실 수 있는, 자, 그런 발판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